오십구 일차 역대상 육 장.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 그핫, 므라리이다. 그핫의 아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이다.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 모세, 미리암이다. 아론의 아들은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이다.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북기를 낳고 북기는 웃시야를 낳고 웃시는 스라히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므라욧을 낳고 므라욧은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둡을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아스를 낳고 아히마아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랴를 낳았다. 아사랴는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대제사장 직무를 수행했다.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둡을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다. 여호사닥은 주께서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일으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을 사로잡아가게 하셨을 때 포로가 되어 함께 끌려갔다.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 그핫, 므라리이다. 게르손의 아들은 립니와 시므이이다. 그핫의 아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이다. 므라리의 아들은 말리와 무시이다. 그리고 이들의 가문에 따라 족보에 오른 레위지파 사람들은 이러하다. 게르손에게서 난 자손은 그 아들 립니, 그 아들은 야핫, 그 아들은 심마, 그 아들은 요아, 그 아들은 잇도, 그 아들은 세라, 그 아들은 여아드래이다. 그핫에게서 난 자손은 그 아들 암미나답, 그 아들은 고라, 그 아들은 앗실, 그 아들은 엘가나, 그 아들은 에비아삽, 그 아들은 앗실, 그 아들은 다핫, 그 아들은 우리엘, 그 아들은 웃시야, 그 아들은 사울이다. 엘가나의 아들은 아마새와 아히못이다. 엘가나에게서 난 자손은 그 아들 소배, 그 아들은 나핫, 그 아들은 엘리압, 그 아들은 여로함, 그 아들은 엘가나, 그 아들은 사무엘, 그 아들은 사무엘의 맏아들은 요엘, 둘째 아들은 아비야이다. 므라리에게서 난 자손은 그 아들 말리, 그 아들은 립니, 그 아들은 시므이, 그 아들은 웃사, 그 아들은 시므아, 그 아들은 학기야, 그 아들은 아사야이다. 다윗 왕은 언약궤를 주의 성전에 평안히 모셔다 놓은 후 레위 지파 가운데서 사람들을 가려 뽑아 주를 찬양하는 일을 맡겼다.
그들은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까지 회막 앞에서 찬양하는 일로 자신들의 직무를 수행했는데 언제나 일정한 절차와 정해진 규정 및 차례에 따라 섬겼다. 이처럼 성전에서 찬양하는 일을 맡은 레위지파 사람들은 이러하다. 찬양대장은 그핫의 자손 헤만으로 그는 요엘의 아들이다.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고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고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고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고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고 도아는 숩의 아들이고 숩은 엘가나의 아들이고 엘가나는 마핫의 아들이고 마핫은 아마새의 아들이고 아마새는 엘가나의 아들이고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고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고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고 스바냐는 다핫의 아들이고 다핫은 아실의 아들이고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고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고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고 이스할은 그핫의 아들이고 그핫은 레위의 아들이고 레위는 이스라엘 곧 야곱의 아들이다. 헤만의 동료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서서 자신의 직무를 수행했는데 그는 베레갸의 아들이다. 베레갸는 시므아의 아들이고 시므아는 미가엘의 아들이고 미가엘은 바아세야의 아들이고 바아세야는 말기야의 아들이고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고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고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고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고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고 심마는 시므이의 아들이고 시므이는 야핫의 아들이고 야핫은 게르손의 아들이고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다. 헤만의 동료 에단은 헤만의 왼쪽에 서서 자신의 직무를 수행했는데 그는 므라리의 자손으로서 기시의 아들이다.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고 압디는 말룩의 아들이고 말룩은 하사뱌의 아들이고 하사뱌는 아마시아의 아들이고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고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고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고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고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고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고 무시는 므라리의 아들이고 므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다. 그 밖에 모든 성전의 일도 그들의 형제들인 레위지파 사람들이 맡아서 했다. 제사장의 직무는 아론의 자손들이 맡았다. 그들은 번제단에서 제물을 올렸고 분향단에서 향을 피워 올렸다. 지성소의 모든 일도 그들이 처리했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속죄하는 일도 하나님의 종 모세가 명령한 규정에 따라 그들이 수행했다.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아론의 아들은 엘르아살이고 그 아들은 비느하스, 그 아들은 아비수아, 그 아들은 북기, 그 아들은 웃시, 그 아들은 스라히야, 그 아들은 므라욧, 그 아들은 아마랴, 그 아들은 아히둡, 그 아들은 사독, 그 아들은 아히마아스이다. 레위 지파 사람들이 각 집안이 제비를 뽑아서 정착해 살던 지역들은 다음과 같다. 그핫 집안에 속한 아론의 자손들이 가장 먼저 제비를 뽑아 자신들이 거주할 성읍과 땅을 얻었는데 그들은 유다 지파에 속한 헤브론과 그 성읍 주변의 목초지를 얻었다. 그러나 그 성읍에 딸린 밭과 마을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졌다. 또 아론의 자손들이 얻은 성읍들은 도피성인 헤브론을 비롯하여 림나, 야딜, 에스드모아, 힐렌, 드빌, 아산 그리고 벧세메스인데 이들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도 함께 주어졌다. 또 아론의 자손들은 게바, 알레멧 그리고 아나돗과 그들 성읍들의 주변 목초지도 함께 받았는데 이들 성읍들은 본래 베냐민 지파에 속한 성읍들이었다. 이렇게 아론의 집안은 모두 열세 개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그핫 자손 중 아론의 집안을 제외한 나머지 집안들에게는 제비 뽑기를 통해 므낫세 반 지파의 성읍들 가운데서 열 개의 성읍이 주어졌다. 게르손의 자손들은 각 가문별로 잇사갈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바산에 사는 므낫세 반 지파에게서 모두 열세 개의 성읍을 받았다. 므라리의 자손들은 각 가문별로 제비를 뽑아 루벤 지파, 갓 지파, 스불론 지파에게서 모두 열두 개의 성읍을 얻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의 자손들에게 이런 성읍들과 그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를 주었다. 또 레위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에게서도 그들의 성읍 가운데서 제비 뽑기를 통해 여러 성읍과 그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그핫 자손 가운데서 몇몇 가문은 에브라임 지파에게서 자신들이 거주할 성읍을 얻었다. 또 그들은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도피성 세겜을 비롯하여 게셀, 욕므암, 벧호론, 아얄론 그리고 가드림과 이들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또 그핫 자손 가운데 남은 가문들은 므낫세 반지파에게서 아넬과 그 성읍에 딸린 목초지, 빌르암과 그 성읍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게르손 자손들은 므낫세 반 지파에게서 바산 지역의 골란과 그 성읍에 딸린 목초지, 아스다롯과 그 성읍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또 그들은 잇사갈 지파에게서는 게데스, 다브랏, 라못, 아넴과 이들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아셀 지파에게서는 마살, 압돈, 후곡, 르홉과 이들 성읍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납달리 지파에게서는 갈릴리 지역의 게데스, 함몬, 기랴다임과 이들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므라리의 자손들 가운데 남은 가문들은 스불론 지파에게서 림모노와 다볼 그리고 이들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또 요단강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에 살았던 루벤 지파에게서는 베셀, 야사, 그데못, 메바앗 그리고 이들 성읍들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갓지파에게서는 길르앗 라못, 마하나임, 헤스본, 야셀 그리고 이들 성읍에 딸린 목초지를 얻었다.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 부아, 야숩 그리고 시므론이다. 돌라의 아들은 웃시, 르바야, 여리엘, 야메, 입삽 그리고 스무엘인데 이들은 모두 자기들 가문의 우두머리였다. 다윗 왕이 다스리던 때 돌라의 자손들 가운데 용사로서 족보에 오른 자들은 무려 이만 이천육백 명에 이르렀다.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이고 이스라히야의 아들은 미가엘, 오바댜, 요엘 그리고 잇시야인데 이들 웃시의 자손들 다섯 명은 모두 가문의 족장들이다. 그리고 이들 웃시의 자손들은 각자 여러 아내들과 자식들을 많이 두어 그 집안의 족보에 따르면 전쟁에 나갈 만한 용사가 무려 삼만 육천 명이나 되었다. 잇사갈 지파의 모든 가문에 속한 용사들은 그들의 족보에 따르면 모두 팔만 칠천 명이었다. 베냐민은 세 아들을 두었는데 그들은 벨라, 베겔 그리고 여디아엘이다. 벨라의 아들은 에스본, 우시, 웃시엘, 여리못 그리고 이리였는데 다섯 아들 모두 자기들 집안의 우두머리였다. 벨라의 자손들 가운데 족보에 오른 용사들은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었다. 베겔의 아들은 스미라, 요아스, 엘리에셀, 엘료에네, 오므리, 여레못, 아비야, 아나돗 그리고 알레멧이다. 베겔의 자손들 가운데 족보에 오른 용사들은 이만 이백 명이었다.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은 여우스, 베냐민 에훗, 그나아나, 세단, 다시스 그리고 아히사할이다. 이들 여디, 여디아엘의 아들들도 모두 자기들 집안의 우두머리였는데 여디아엘의 자손 가운데 전쟁에 나갈 만한 용사는 모두 일만 칠천이백 명이었다. 일의 자손은 숫빔과 훗빔이고 아헬의 자손은 후심이다. 납달리의 아들은 야시엘, 구니, 예셀 그리고 살룸인데 이들은 모두 납달리의 어머니인 빌하의 손들이었다. 므낫세의 아들은 이스라엘이다. 또 므낫세는 첩으로 들인 아람 여자에게서 마길을 낳았고 마길은 길르앗을 낳았는데 마길의 아내는 훗빔과 숫빔의 누이 마아가였다. 므낫세의 둘째 아들은 슬로브핫인데 슬로브핫은 아들 없이 딸들만 여럿 두었다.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은 후 그 아들의 이름을 베레스라고 지었다. 또 둘째 아들은 세레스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세레스의 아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은 브단이다. 이들은 모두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인 길르앗의 자손이다. 길르앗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훗, 아비에셀 그리고 밀라를 낳았다. 스미다의 아들은 아히안, 세겜, 리키 그리고 아니함이다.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이고 그 아들은 베렛, 그 아들은 다핫, 그 아들은 엘르아다이다. 그 아들은 다핫, 그 아들은 사밧, 그 아들은 수델라이다. 에브라임에게는 수델라 외에도 에셀과 엘르앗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이들은 가드에 들어가 그 땅의 가축을 빼앗으려고 했다가 오히려 가드 주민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다. 이 일로 그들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두 아들을 생각하며 오랫동안 슬퍼함으로 친척들이 와서 그를 위로하였다. 그 후 에브라임이 자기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자 아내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에브라임은 이 아이가 가정의 불행 가운데서 태어났다고 하여 브리아라고 이름을 지었다. 또 에브라임에게는 세라라는 딸이 있었다. 이 딸은 세 개의 성읍을 세웠는데 곧 아래 벧호론과 위 벧호론 그리고 우센 세라이다. 브리아의 아들은 레바와 레셉이고 레셉의 아들은 델라이다. 델라의 아들은 다한, 다한의 아들은 라단, 라단의 아들은 암미훗, 암미훗의 아들은 엘리사마, 엘리사마는 의 아들은 눈, 그리고 눈의 아들은 여호수아이다. 에브라임의 자손들이 살던 땅은 베델과 그 성읍에 딸린 마을들을 중심으로 동쪽으로는 나아란 성읍, 서쪽으로는 게셀과 세겜과 아사 성읍에 이르렀는데 이들 성읍에 딸린 마을들까지 모두 차지하여 살았다. 그러나 벳스안, 다아낙, 므깃도 그리고 돌 성읍과 이들 성읍들의 주변 마을은 므낫세 자손들에게 돌아갔다. 이들 성읍들의 이스라엘의 손자이며 요셉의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자손이 살았다. 아셀의 아들은 임나, 이스와, 이스위 그리고 브리아이다. 또 아셀은 딸 세라를 두었다. 브리아의 아들은 헤벨과 말기엘인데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다. 헤벨의 아들은 야블렛, 소멜 그리고 호담이다. 또 헤벨의 딸 수아를 두었다. 야블렛의 아들은 바삭, 빔할 그리고 아스왓이다. 소멜의 아들은 아히, 로가, 호바 그리고 아람이다. 소멜의 동생인 헬렘의 아들은 소바, 임나, 셀레스 그리고 아말이다. 소바의 아들은 수아, 하르네벨, 수알, 베리, 이므라, 베셀, 훗, 샤마, 실사, 이드란 그리고 브에라이다. 예델의 아들은 여분네, 비스바 그리고 아라이다. 울라의 아들은 아라, 한니엘 그리고 리시아이다. 이들은 모두 아셀의 자손으로서 각자가 그들 집안의 지도자요 또한 용사들이었다. 아셀의 자손들 가운데 전쟁에 나갈 만한 군사들의 수효는 그들의 족보에 따르면 이만 육천 명이었다.
팔 장. 베냐민의 맏아들은 벨라이고 둘째는 아스벨, 셋째는 아하라, 넷째는 노하, 그리고 다섯째는 라바이다. 벨라의 아들은 앗달, 게라, 아비훗, 아비수아, 나아만, 아호아, 게라, 스부반, 그리고 후람이다. 에훗의 아들은 나아만, 아히야, 그리고 게라이다. 이들은 모두 각 집안의 우두머리로서 게바 성읍에 살고 있었지만 후일 전쟁 포로가 되어 마나핫으로 끌려갔다. 그리고 에훗의 아들 게라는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다. 사하라임은 모압 산지에 살았는데 그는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쫓고 호데스와 재혼하여 요밥, 사비아, 메사, 말감, 여우스, 사갸, 그리고 미르마를 낳았다. 이들은 모두가 그들 집안의 우두머리였다. 또 사하라임은 아내 후심에게서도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는데 엘바알의 아들은 에벨, 미삼, 그리고 세멧이다. 특히 세멧은 두 개의 성읍 오노와 롯을 세우고 거기에 딸린 주변 마을들도 세웠다. 아얄론에 사는 씨족들이 우두머리는 브라아와 세마였다. 이들은 가드 성읍의 주민들을 내쫓았다. 또 브라아의 아들은 아히요, 사삭, 여레못, 스바디야, 아랏, 예델, 미가엘, 이스바, 그리고 요하이다. 엘바알의 아들은 스바디야, 므술람, 히스기, 헤벨, 이스므래, 이슬리야, 그리고 요밥이다. 시므이의 아들은 야김, 시그리, 삽디, 엘리에네, 실르대, 엘리엘, 아다야, 브라야, 그리고 시므랏이다. 사삭의 아들은 이스반, 에벨, 엘리엘, 압돈, 시그리, 하난, 하나냐, 엘람, 안도디야, 이브디야, 그리고 브누엘이다. 여로함의 아들은 삼스래, 스하랴, 아달랴, 야아레시야, 엘리야, 그리고 시그리이다. 이들은 모두가 그들 집안의 우두머리였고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여히엘은 기브온 성읍을 세우고 거기에 살았다. 그의 아내는 마아가였고 맏아들은 압돈이었다. 그리고 그 아래로 술, 기스, 바알, 넬, 나답, 그돌, 아히오, 세겔, 그리고 미글롯을 두었다. 미글롯은 아들은 시므아인데 이들도 자기 친척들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 말기수아, 아미나답, 그리고 에스바알을 낳았다. 요나단은 므립바알을 낳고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다. 미가의 아들은 비돈, 멜렉, 다레아, 그리고 아하스이다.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 아스마웻, 그리고 시므리를 낳았다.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고 비느아는 라바를 낳고 라바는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아셀을 낳고 아셀은 여섯 아들을 두었는데 그들은 아스리감, 보그루, 이스마엘, 스아랴, 오바댜 그리고 하난이다. 아셀의 아우 에섹은 세 아들을 두었는데 맏아들은 울람, 둘째는 여우스, 셋째는 엘리벨렛이다. 울람의 아들들은 모두 활을 잘 쏘는 뛰어난 용사들이었고 또한 자손이 많았는데 그들의 아들들과 손자들은 모두 합하면 무려 백오십 명이나 되었다. 이들은 모두가 베냐민의 자손들이다. 구 장. 이와 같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각자 자기들의 집안 족보에 올랐고 이 사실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었다. 한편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포로가 되어 바벨론 땅에 사로잡혀갔다. 그 후에 몇몇 이스라엘 사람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그리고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자기들의 고향 땅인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와 살게 되었다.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 그 당시 예루살렘에 정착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았다. 유다의 아들은 베레스의 자손 가운데에는 우대가 살았는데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고 오므리의 손자이고 이므리의 증손자이고 바니의 현손자이다. 실로의 자손으로는 그의 맏아들 아사야가 자기 아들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정착했다. 세라의 자손으로는 여우엘과 그의 친족들이 있었다. 이렇게 예루살렘에 정착한 유다의 자손들은 모두 육백구십 명이었다. 베냐민의 자손으로는 살루가 살았는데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고 호다위야의 손자이고 핫스누의 노아의 증손이다. 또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 미그리의 손자이며 웃시의 아들인 엘라, 이브니야의 증손이고 르우엘의 손자이며 이브니야의 아들인 므술람이 살았다. 이렇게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 예루살렘에 돌아와 정착한 사람들은 그들의 족보에 따르면 모두 구백오십육 명인데 이들은 모두가 자기들 집안의 족장들이었다. 제사장들 가운데서는 여다야, 여호야립, 야긴, 그리고 아사랴가 있었다. 아사랴는 힐기야의 아들이고 므술람의 손자이며 사독의 증손이고 므라욧의 현손이며 성전 관리의 책임자였던 아히둡의 오대손이다. 또 여로함의 아들 아다야가 있었는데 여로함은 바스훌의 아들이고 바스훌은 말기야의 아들이고 말기야는 마아세의 아들이고 마아세는 아디엘의 아들이고 아디엘은 야세라의 아들이고 야세라는 므술람의 아들이고 므술람은 므실레밋의 아들이고 므실레밋은 임멜의 아들이다. 또 그들은 친족들도 있었는데 그들은 각자 자기들 집안의 우두머리로서 그 수는 천칠백육십 명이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성전을 잘 섬길 수 있는 유능한 사람들이었다. 레위 사람들 가운데 므라리 자손인 스마야가 예루살렘에 정착해 살았는데 그는 핫숩의 아들이고 핫숩은 아스리감의 아들이고 아스리감은 하사뱌의 아들이고 또 박박갈, 헤레스, 갈랄 그리고 맛다냐도 예루살렘에 정착해 살았는데 맛다냐는 미가의 아들이고 미가는 시그리의 아들이며 시그리는 아삽의 아들이다. 또 오바댜도 있었는데 오바댜는 스마야의 아들이고 스마야는 갈랄의 아들이며 갈랄은 여두둔의 아들이다. 그리고 베레갸도 살았는데 베레갸는 아사의 아들이었고 아사는 느도바 사람들의 마을에 살았던 엘가나의 아들이다. 성전의 문지기들로는 살룸, 악굽, 달몬 그리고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 우두머리는 살룸이었다. 살룸의 자손은 오늘날까지도 성전 동쪽에 있는 왕의 문을 지키고 있다. 이들 성전 문지기들이 모두 레위 지파에 속했다. 고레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의 손자이며 고라의 증손인 살룸과 그의 친족들 곧 고라 가문을 그들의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성막 문을 지키는 일을 맡아서 했다. 예전에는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성막 문을 지키는 자들의 총책임자였는데 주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문을 지키는 문지기였다. 예루살렘에서 성전 문지기로 뽑힌 사람들은 모두 이백십이 명이었다. 그들은 모두 자기 족 마을에서 족보에 등록된 자들이었다. 일찍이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은 그들을 신실하게 여겼기에 그들에게 성전 문지기의 임무를 맡겼다. 그들과 그들의 자손들은 대대로 성전문 곧 성막문을 지키는 임무를 맡았다. 성전의 문지기들은 성전의 동서남북 사방에 배치되었다. 그들은 각자 자기들의 마을에 살면서 순번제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와서 칠 일 동안씩 자신들의 직무를 수행했다. 그들 중 레위 사람인 네 명의 우두머리 문지기들은 성전의 방들과 창고들을 지키는 일을 맡았다. 그들 성전 봉사자들은 밤에도 성전 구내에 그대로 머물면서 항상 보초를 서고 매일 아침마다 성전문을 여는 일을 했다. 그들 가운데 몇몇은 성전에서 사용하는 제사용 그릇을 책임 맡아서 그릇을 쓸 때마다 세어서 내어주고 또다시 세어서 받아들였다. 또 다른 사람들은 성전의 각종 제사기구들과 그 밖의 여러 도구들 그리고 고운 밀가루, 포도주, 올리브 기름, 향, 그리고 향료 등을 책임 맡아서 관리하였다.
그러나 여러 가지 향료를 혼합해서 향유를 만드는 일은 제사장의 아들들 가운데서 맡았다. 레위 사람 맛디디야는 항상 제물로 쓸 빵 굽는 일을 맡았다. 그는 고라의 자손으로서 살룸의 맏아들이었다. 또 그핫 자손 중에서 그들의 친족 몇 사람은 안식일마다 상 위에다 새로 차려놓을 빵을 준비하는 일을 맡았다. 또 성전에서 찬양을 맡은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들은 모두 레위 집안의 우두머리로서 성전에 딸린 방에 묵었다. 그들은 밤낮을 불구하고 언제든지 찬양하는 일을 도맡아서 일을 했으므로 성전에 다른 일들을 하지 않았다. 이들 모두가 자기들 집안의 족보에 오른 레위 지파의 족장들로서 모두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기브온에는 그 성읍을 세운 여이엘이 살았다. 그의 아내는 마아가였다. 여이엘의 맏아들은 압돈이고 그 뒤를 이어 술, 기스, 바알, 넬, 나답, 그돌, 아히오, 스가랴 그리고 미글롯이다. 미글롯의 아들은 시므암이고 이들은 모두 자기 형제들과 나란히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 말기수아, 아비나답 그리고 에스바알을 낳았다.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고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다. 미가는 비돈, 멜렉, 다레아 그리고 아하스를 낳았다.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아, 알레멧, 아스마웻 그리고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았다. 모사는 비느아를 낳고 비느아는 느바야를 낳고 느바야는 엘르아사를 낳고 엘르아사는 아셀을 낳았다. 아셀은 여섯 아들을 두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 보그루, 이스마엘, 스아랴, 오바댜 그리고 하난이다. 십 장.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왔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치다가 많은 사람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었다. 블레셋 군사들은 이스라엘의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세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쳐 죽였다. 마침내 사울 왕의 주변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고 블레셋의 활 쏘는 자들이 사울을 알아보고 사울을 향해 집중적으로 화살을 쏘아대자 사울이 화살에 맞아 큰 상처를 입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사울 왕은 자신의 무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부관 병사에게 명령을 내렸다. 네 칼을 뽑아 나를 찔러라. 이대로 있다가는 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군사들에게 사로잡혀 모욕을 당하겠다. 그러나 사울 왕의 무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부관 병사는 너무 두려워서 감히 왕을 찌르지 못했다. 그러자 다급해진 사울 왕은 스스로 칼을 뽑아 세우고는 그 칼 위에 엎어져 죽었다. 사울 왕의 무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부관 병사도 사울 왕이 죽은 것을 보고는 자신도 칼을 뽑아 세우고 그 위에 엎어져 함께 죽었다.
이렇게 해서 사울 왕과 그의 세 아들 그리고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죽었다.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 군대에게 크게 패하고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이 모두 죽었다는 소식이 이스라엘 골짜기에 퍼져나가자 거기에 살던 이스라엘 주민들은 모두가 자기들의 성읍을 버리고 도망쳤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 성읍들을 차지하고 살았다. 전투가 끝난 이튿날 블레셋 군사들이 싸움터에 와서 죽은 사람들의 물품을 약탈하다가 길보아 산중에 쓰러져 있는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을 발견했다. 그들은 사울 왕의 옷을 벗긴 후 머리를 잘라 갑옷과 함께 가져갔다. 그리고 그들은 블레셋 온 땅 곳곳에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우상들과 백성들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사울의 갑옷을 자기들의 신전에 가져다 두고 사울의 머리는 다른 신전의 벽에다 못 박아 매달아 놓았다. 그때에 길르앗 야베스의 주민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전해들었다. 그러자 길르앗 야베스의 용사들이 모두 떨치고 일어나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의 시신을 거두어 야베스로 돌아왔다. 그들은 마을 앞 상수리나무 아래에다 그들의 뼈를 묻고 칠 일 동안 금식하며 슬퍼했다. 사울 왕이 이렇게 죽은 것을 그가 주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사울 왕은 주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았고 도리어 무녀를 찾아가 점을 쳤다. 그러면서도 그는 주께 길을 묻지 않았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사울을 죽게 하시고 그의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었다.